말하는 게 삼십 장이 있거든요.
일단.
하나네? 나나. <laughs>
누군데?
어, 영훈이다.
오케이.
어, 상민이.
어? 뭐가 많이 들었네.
하나 꺼내기로 했어.
포카가 또 있어?
응. 딴딴, 따단.
누군데?
어, 선우.
선우?
지민. 아, 나 너무 덥다, 근데. 어, 주연이. 주연 아기. 근데 내가 뭐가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어.
<laughs> 일단, 일단 사, 왜 이거 한 장 더 어딨어?
아, 너무 덥다. 에어컨 튼거 맞아?
누군데?
영훈이. 어, 상현이.
어.
어, 선우. 이거 중복이지?
어, 어, 중복이다. 엥.
어, 재현이. 아니, 똑같은 거 나왔다.
아! 왜 한 장이야?
똑같은 거다.
왜 한 장이야? 아.
맞네, 똑같은 거.
어, 뭐야.
아, 너무 더워. 아, 진짜 많다.
그러게.
그래서 우리 아기 언제 나와? 이것도 똑같은 거 같은데? 다 중복인 거.
어, 중복이야.
어, 이건 다르다.
누구야? 아, 어.
다 꺼냈네? 주연아. <laughs>
주, 주연아.
아우, 씨.
야, 칼 들고 왔으면 칼을 써라, 좀.
사람은 도구를 쓸 줄 모릅니다.
누구야?
아, 중복이야. 똑같은 거야.
어, 뭐야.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수연이 나왔어? 또 뉴인데?
어, 선우다. 이제 나면 더 쓰야 돼. 서른 작가인데 주연이 하나도 안 나왔어. <laughs> 나, 나, 나 괜찮아.
누구야?
아, 그 중복이야.
어, 중복은 아니네.
아닌가?
아니야, 중복 아니야.
어, 톱이다. 영훈. 어, 주연이.
아.
어, 걔네 나왔어. 어, 개이빠! 그렇다. 주, 주, 이 많은 포카 중에 주연이 하나.
이 다 깐 거지, 지금? 주연이 하나.
이거 봐, 이게 신기하지? 안경 봐, 안경.
진짜 신기하다.
<laughs> 만족스, 만족스.
근데 <laughs> 내가 여기서 김민규가 나온다면?
평생, 평생 세븐틴 해야지 뭐. <laughs>
내가 여기서 김민규가 나온다면? 손이 오달달 떨리네. 내가 여기서 김민규가 나온다면?
아, 내가 볼래, 내가 볼래. 와, 씨발.
진짜로? 진짜로? 야! 야! 야, 미쳤다!
<laughs> 아, 여기, 여기 절로 나오네.
야, 돌았다! 어떡하지?
두장다 김민규야?
어!
미친 거 아니야?
야, 미쳤냐고! 아, 미친 거 아니가?
아, 짜증나. <laughs> 아, 스트레스. 시기 질투.
야! 씨발, 손 떨려.
괜찮아, 주연아. 나도 주연이 한 장 있어.
야, 손 떨려, 씨발.
<laughs> 주연아.
야, 욕밖에 안 나온다.
<laughs> 말했잖아.
미쳤나?
기본적으로 욕만 나온다니까. 똑같은 거 세 개 샀어?
어. 왜냐면 진짜 민규 보고 산 거란 말이야.
어, 한 방에 나왔네. 야, 중복이면 걔 레전드다.
도겸이. 와, 민규 또 나왔어, 미친.
민규다. 와, 씨. 돌았어?
이제 뭐, 원우 사분할 나오면 이제. 제발, <laughs> 원우 사분할.
짜증나. <laughs> 내가 볼래, 내가 볼래, 내가 볼래.
원우 사분할. 뭔데? 아, 원우 아닌갑네.
뭐, 씨발. 야! 야, 짜, 아, 짜증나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니. 와, 뭐 말만 하면 뚝뚝 나오네.
아, 미치겠네.
아니.
야, 씨발.
아니, 저기요. 저는 지금 여섯 장 사가지고 주열이 하나 뽑았는데, 지금. 님은 세 장 뽑아가지고 지금.
아, 지리네. 야, 씨발, 미쳤냐고. 한번 가보자.
<laughs> 나 울어? <laughs> 나 울지 않아, 친구. 여기서 주열이 나오잖아. 납작 절하고 집 갈게.
오케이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니가 밥 사라.
누구야? 어, 선, 어, 선 없는 거다.
어, 쟤는. 어, 진짜?
상현, 야, 상현이 금발 진짜 예쁘지 않아?
누가 학년이야? 왜, 왜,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어? 선우 개 많아, 이거.
이거 누구야?
이거 상현.
오늘 너무 많이 써버린 탓일까? <laughs>
수연이 저도 구해요. <laughs>
주연아.
아, 누구야?
미안해.
누구야? 어? 어, 차이 진짜 다 먹은 것 같아.
미안해. 미안해. 얘 또 중복이야.
어, 진짜 예쁘다. 파팅. 뜬, 뚜루둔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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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
나도, 나도 처음으로 화장실 한번 찍어보자. 내 인생 처음으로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
그니까.
이 옷이 너무 귀엽다. 이, 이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.
그니까 나 그 원래 이거 떼줄까 붙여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
어, 당연히 붙여줘야죠.
어, 그래서 붙여주셔야죠 당연히.
<laughs> 어, 아니, 자국 나면 어떡해.
이러면서.
<laughs> 얘 하나가 살 때도 됐는데 말이야. 어머, 어머, 타겠다, 얘.
엄마야.
<laughs>
이거 귀를, 어머, 귀를, 아니 뭐래, 꼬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세워야 돼. 어, 됐다.
어, 뭐야? 어.
꼬리, 꼬리. 서야 돼, 승현아. 어.
아, 개 귀여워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, 존나 귀여워.
아, 태어나.
<laughs>
제발.
우리 아기 효도 돼, 효도, 효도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
과연 올해 첫 앨범깡의 운세는?
어, 맞네.
응. 나 손이 떨린다, 야.
<laughs> 떠니?
너 떨고 있니?
<laughs> 나 떨고 있니?
어, 앞으로 돼 있나 뒤로 돼 있나?
뒤로 돼 있어.
아, 중간에 있지.
여기에 그거 티켓이랑 딱칭이 있어.
어, 어? 어, 영훈인데?
어.
오케이.
나 이거 좀 홀로그램 별로인 것 같아. 어, 재현이다. <laughs> 과연.
어?
창민이.
나 손 떨려 지금.
<laughs>
어떡해. 잠깐만, 아, 손 떨려. 진짜. 나 손 떨려. 이거 뭐야?
뒷면으로 돼 있어.
어, 맞네. 이거 뭐야?
그냥 그 별거 없어.
<laughs> 별거 없어.
<laughs> 가사지. 뜬뜬 뚜루뚜루. 어, 상현이.
어? 괜찮.
어, 상현. 주연이는 없었다.
괜찮아. 우리에겐 한 장이 더 있어.
<laughs> 우니?
손, 나 손 떨린 거 보여?
<laughs> 우니?
<laughs> 나 손 떨린 거 보여?
도박장에 온 기분이야. 어, 상현.
아.
어, 영훈이.
어, 영훈이. 하! 오, 선우!
선우다. <laughs> 우리 김선우 핑크 모자 너무 좋아.
난 선우 좋아. 아, 나온다, 나온다. 어, 뭐야, 얘도 없네?
어, 여기 이 페이지 아니다. 어, 하나씩 따로 있나봐. 어, 영훈이.
어, 괜찮, 괜찮. 아, 하나씩 따로 넣는 경우도 있어? 어, 그러네.
지네 맘대로 어, 상현.
나 상현잡이었어.
끝. <laughs> 뭐니?
제발.
<laughs> 자, 뜯어보세요. <laughs> 여기, 여기 도박장 같아.
또 손이 떨리기 시작하고.
<laughs> 여기 위험해.
진정한 강원랜드다, 여기가.
아, 진심.
그래도 처음 살 때보단 좀 긴장돼.
진짜. 왜냐? 해태해서 그럼.
이제 반포기 상태로 열어야지.
<laughs> 어, 맞아, 맞아.
그러잖아.
자.
첫 오픈. 아니, 어디 갔어? 한 번 더, 한 번만 더. 시원하. 됐어. 아! 어, 영훈이. 어, 이거 중복 같은데?
어? 어, 서, 어, 너 중복 아니야, 이거?
어, 선우. 어? 방금 내가 너한테 줬던 건가?
아, 아, 다른 거다. 다른 거다. 다른 거. 아닌가?
다른 거 아니야?
아, 다른 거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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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 어, 창민이.
어? 오!
어, 선우. 오.
어, 나 선우잡인가? 야, 나 지금 손이 너무 떨린다.
자. <laughs> 자.
자,
자, 주연아. 엄마, 엄마 그렇게 기다려요. <laughs> 이 정도면 나올 때 나왔을 때 됐어요, 진짜.
볼게.
누구야? 선우. 어, 영훈이. 어? 이거 중복인 것 같은데?
너 진짜 하도 많이 뽑아서 그런지 너무.
어? 어? 다른 거다. 이거 찬이 아까 나온 건가?
찬이, 찬이 방금 나왔었어?
몰라. 한 장 더 없어? <laughs> 야, 뭐야?
내놔.
야, 이런 거 들었냐?
어? 아, 맞아. 그래서 이거 막 껴서 막 인증하던데.
주연아.
<laughs> 주연아.
<laughs> 주연아.
아니, 솔직히 너한테 나와줘야 된다, 진짜.
주연아. 어? 어, 선우.
어, 아, 어, 잘 나왔어.
창민이. 어, 선우 왜 이렇게 잘해, 나나?
여기가 선우 그건가?
찬이다!
오! 야, 진짜 잘 나왔다, 이거.
어, 주연이 나 하나 줄게.
아이씨, 뭐야. <laughs> 자손잔치인가요, 혹시 여기? 마지막이다, 야. 아, 속도감 지리는데, 진짜?
엄마, 여기 도박장이야. 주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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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연아.
<laughs> 야, 주연이 빨리 비벼. 주연아.
어, 어, 선우.
오!
야, 선우 잡이야, 이 정도면. 어, 주연이.
어?
게이드. 주연아, 이런 것만 나오지 말고.
또, 또 이거 아니야? 또, 또 이거네, 또 이거.
이런 거, 이런 것만 나오지 말고 똑바로. 상현. 누구세요? 어, 영훈이. 어, 니 아까 뽑은 거지?
어? 어, 그런 거 같은데? 뭐야, 야, 여기 주연이 있냐?
너무 귀여워.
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나 잡혀갈게 그냥. 어머, 너무 좋잖아. 너무 좋잖아. <laughs> 강아지 아니야? 대오열이다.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? 두 장씩 들었어. 어.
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삼등이다.
귀여워.
어? 대박. 야, 니 진짜 너무 귀여워. 어? 나 왜 이렇게 귀엽지, 이거?
아, 귀여워.
어, 야.
바닥에 냅둬 그냥 언니. 총 몇 개지? 여덟 개?
열 개.
열 개? 열 개나 돼? <laughs>
두 개씩 다섯 개.
아니, 종류가 몇 개야? 여덟 개?
다 여덟 개.
어, 지금 하나도 안 겹친 거야? 어, 대박.
어, 야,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? 아, 진짜 너무 좋아.
너무 귀여워. 어머, 중복이네? 하나, 둘, 셋.
어, 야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일곱. 하나도 없는 거야, 지금?
응, 없어, 하나도.
<laughs> 나 뭐, 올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닌가, 이 정도면? 어, 사 등.
야. 아, 일 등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, 이거.
또 사 등. 그런 희망 나에게 없는 것 같아.
아.
나 이제 오 싫어해. <laughs>
아, 이 등인 줄 알았잖아.
저기요. <laughs> 어그로 끄지 마세요.
<laughs> 아.
와, 그래서 오 등에 사 등밖에 없다. 사 등은 뭐지? 어떡해. 나 언니 닮아서 똥손인가 봐.
야!
<laughs> 사 등, 오 등밖에 없어. 어? <laughs> 대박.
이 등 뭔데?
에, 그거. 접시. 귀여워. 음, 너무 귀여워.
나 또 딱지치기 잘하지.
그럼, 그럼, 그럼. 숫자, 숫자. 십삼, 십사.
이게 총 몇 갠데?
몰라. <laughs> 몰라.
야, 가서 더 사. <laughs>
<laughs> 미친다 진짜. 그 럽드를 사면 되는 거 아니야? 몇 장씩 들었어? 세 개?
응.
어, 그거 없는 거다. 아니다, 있는 거네.
몰라. 가서 바꾸면 돼.
야, 다 맞췄다.
진심이야.
육 등 뭐야?
미친.
<laughs> 육 등 뭐야? 어, 사 등.
오.
어, 사 등 뭐지?
오.
이왕이면 일 등. 이건 근데 내가 고르는 게 아니라 골라주었어.
아, 그래? 야, 오늘 사, 오, 육 잘 많이 보네.
<laughs> 뭐야 이게.
야, 미쳤나봐.
심각하네.
내가 뭐 잘못 봤나? 이거. 어, 귀여워.
어, 귀여워. 귀여워.
어?
야, 그거 귀엽다.
그치?
응.
나 왕띠부 가지고 싶. 오.
어.
어. <laughs>
더 사야지 뭐.
그런 거지 뭐. 인생 뭐 있냐며. 안 나오면 사면 되는 거.
어, 야.
와우. 어떡할 건데?
아, 야.
응.
뭐야. 아, 이거 다른 거잖아.
어, 다른 거야? 어, 다른 거네. 먹어봐.
어, 야, 이거 너무 귀엽다.
<laughs> 귀엽지?
이거 진짜 귀엽다. 야, 이거 진짜 귀엽다. 야, 이거 다 다른, 어, 이것도 다른 거네.
교환하러 가. 어? 뭐야?
다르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두 개가 없어.
두 개가 없네. 잠깐만.
갑시다. 너무 귀여워. 주연이, 주연이, 주연이. 너무 귀여워. 우리 세상 열심이다.
뭐야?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꼬질이 같아? 짜잔, 짠. 음! 귀여워. 어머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볼산염. <laughs> 우리 아기 볼산염.
음.
완전 크림치즈 같은데?
응, 완전 크림치즈다.
음! 맛있다.
괜찮다.
음.
덜 났다.
그 플레버보다 맛있는데.
어. 이제 클레버의 시대는 갔어.
음! 맛있어. 그리고 승철 씨. <laughs>